자동화를 완성을 하게 되면 이와 같이 제목과 내용 그리고 사진, 내용 중간중간에 이미지를 넣어서 가독성이 있는 글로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 네, 이번 시간에는 Make를 활용해서 블로그 자동화 하는 방법을 알아보겠습니다. 이 해시노드라고 하는 무료 블로그가 있습니다. 외국에서는 무료 블로그로 개발자나 일반 사람들이 많이 쓰고 있는 그 블로그라서 이번에는 해시노드라는 블로그로 활용을 해보려고 하는데요. 자동화를 완성을 하게 되면 이와 같이 제목과 내용 그리고 사진, 내용, 사진, 내용 이런 식으로 보통의 워드프레스나 이런 블로그 같은 경우는 워드프레스 블로그 같은 경우는 사진을 이렇게 중간중간에 넣기가 매우 번거롭고 어려운데 이 해시노드 블로그를 활용해서 중간중간에 이미지를 넣어서 가독성이 있는 글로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 Make로 들어가시면 이 시나리오를 새로 만들어 주셔야겠죠. 네, 그래서 Make에서 새롭게 시나리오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시나리오를 클릭을 해 주시고요. 그리고 blueprint를 불러와야 되는데 저희 패스트잡 카페에 접속하셔서 이 자동 template 들어오시면 블로그 자동 포스팅 해볼까요? 해시노드 요 글을 접속합니다. 그러면 하단에 보시면 제가 업로드 해 놓은 이 해시노드 이 파일이 있습니다. 요거를 다운로드 해 주시고요. 내 컴퓨터에 저장을 하시고 그리고 다시 Make로 오셔서 여기 more를 눌러서 import를 하겠습니다. 자, 여기를 눌러 주시고 저장하시면 되고요. 그러면 이와 같은 화면이 나옵니다. 여기서 하나씩 설정을 해 주시면 되는데 먼저 구글 시트는 이 글에서 구글 시트 template을 눌러 가지고 사본을 복사하겠습니다. 자기가 원하는 이름으로 이렇게 바꿔주시고요. 자, 그러면 사전에 제가 이 주제, 블로그의 주제를 적어 놨는데 여러분들은 이 삭제를 하셔서 다른 거를 추가하셔도 됩니다. 그래서 여기 쭉 글을 주제를 써주시면 되는데 챗GPT 활용하셔서 주제를 많이 적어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타이틀, 상태, 공개 날짜 이렇게 하는데 공개 날짜는 있어도 되고 없어도 됩니다. 자, 그러면 첫 번째 구글 시트를 클릭하시고요. 계정을 연동합니다. 그러면 여기 아이디를 클릭하시면 제가 방금 복제한 그 시트, 구글 시트를 찾아야겠죠? 자동화, 이 중에 요거죠. 자동화 블로그 포스팅. 그리고 sheet name도 한번 클릭을 해 주셔서 이렇게 한 번 더 클릭해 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그리고 화면을 내리셔서 상태 필터가 이게 무슨 기능이냐면 이 상태에 상태에 뭔가 적혀져 있지 않거나 publish가 적혀져 있다, 있지 않다면 뭐 이런 내용이에요. 그래서 지금 현재는 여기 상태에 뭐가 없죠. 나중에 이 자동화 완성이 되면은 publish라는 게 뚝 들어갈 거예요. 이렇게 여기에. 그래서 이렇게 있냐 없느냐에 따라서 그 다음 주제로 넘어가라 라는 내용이고요. 그래서 OK를 눌러 주시고 다음 챗 GPT를 이렇게 눌러서 연결을 하겠습니다. 이 챗GPT는 이전 그 템플릿들 있죠. 이전 템플릿들에서 대부분 챗GPT를 활용했기 때문에 API 연동하고 이런 것들은 일단 넘어가겠습니다. 앞에 거 보시면서 따라 하셨으면 이제 어느 정도 숙달이 되셨을 거예요. 그래서 모델은 저는 이제 4 미니로 이제 했고요. 나머지는 크게 건드리실 거는 없습니다. 쭉 내리셔서 오케이. 그러니까 계정만 연동하시고 오케이 하시면 되고요. 두 번째, 요거는 이제 반복자니까 넘어가고 또 챗GPT 눌러서 지금 뭐 이렇게 약간 희끄무리하게 나오죠. 배경이 흰색이죠. 원래 제대로 됐으면 배경이 똑같은 이 색깔로 돼서 보이는데 지금 요거를 우리 실행을 하지 않았기 때문에 그냥 흰색이다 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계정 연동하고 넘어가고요. 그 다음 것도 넘어가고 드롭박스 연동을 해 주셔야 됩니다. 드롭박스는 제가 여기 하단에 링크를 추가해 놨죠. 요거를 클릭해서 꼭 가입을 해 주시고 이미 가입해 있으시다 라고 하면 그냥 하시면 됩니다. 가입하신 걸로. 그래서 가입을 하고 연동을 하겠습니다.
뭐 결제할 거냐 안 할 거냐 뭐 이렇게 나오죠. 이 2기가 무료 버전 basic으로 유지, 개인용 건너뛰기. 자, 다 되었으면은 눌러주시고 이런 거는 자, 그럼 폴더를 하나 일단 만들어 보겠습니다. 폴더 만들기 눌러서 AI 자동화 이렇게 하겠습니다. 만들기 눌러 주시고요. 자, 그럼 폴더가 하나 생성됐죠, 이렇게. 자, 그러면 계정도 만들었고 폴더도 하나 만들었으니까 다시 우리 Make로 들어와서 이 드롭박스에 연동을 해야겠죠. 자, 여기서 또 save 하시면 계정 연동하겠냐 라고 나오죠. 허용 눌러주시고 그러면 파일을 업로드 하는 건데 어디에다 할 거냐, 이 요거를 이미지 여기 눌러주시면 폴더 선택을 할 수가 있거든요. 자, 여기 나오죠. 우리가 방금 만든 거. 그리고 나머지 건드리실 건 없고 오케이. 또 이 드롭박스 이것도 계정 연동 해주시고 허용. 네, 특별히 건드리실 거는 없고요. 오케이 눌러주시고 그리고 다음 거, 그리고 다음 거 한번 볼게요. 여기서 해시노드로 이제 로그인을 해서 진행을 해야 되거든요. 자, 그러면 해시노드로 가야 되는데 글 보시면 해시노드 블로그 링크 있죠? 눌러가지고 들어가시면 됩니다. 그래서 sign up free 눌러주시고 가입을 저는 구글로 하겠습니다. 그러면 이름도 이제 블로그 이름이죠. Username이죠. 자, blog name 이렇게 지으시고 continue. 그러면 블로그가 완성이 되었고요. 여기서 new blog를 눌러볼게요. 일단 가입을 한 거고 new blog 눌러서 personal blog로 하겠습니다. 블로그 이름은 철학이란 무엇인가. 그리고 이제 subdomain이라고 하죠. 앞에다가 이런 식으로 원하는 거 넣어주시고 로고 있으면 로고 넣어주시고 create를 하겠습니다. 자, 완성이 됐죠? 자, 여기 오픈 블로그 하겠습니다. 그러면 이와 같은 이제 블로그 레이아웃이 자동으로 만들어졌고요. 대시보드로 들어오셔서 왼쪽에 보시면 자, 여기 오버뷰를 먼저 눌러 볼게요. 여기 눌렀을 때 상단에 숫자 있죠, 숫자. 일단 이거를 복사를 하시고요. 다시 Make로 오겠습니다. 그러면 화면을 좀 내리시면 여기에 무슨 publication ID 요거 있죠. 요거를 선택하시고 다시 붙여넣기, 또는 이제 삭제를 하시고 붙여넣기를 하신 다음에 다시 위로 올라가서 여기 키 값도 바꿔줘야 돼요. 여기 배열 뭐 이렇게 써있죠. 이 뒷부분. 요거는 어디 있느냐? 여기 건우 프로필 눌러서 어카운트 세팅 눌러가지고 디벨로퍼 누르신 후에 여기 하단에 토큰을 만들어 줍니다. 그럼 여기 복사를 이제 눌러 주시고요. 그리고 다시 오셔서 삭제를 하시고 붙여넣기. 그러니까 bearer 한 칸 띄고 그 다음에 토큰 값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여기까지 하시면은 오케이. 자, 그 다음 거 또 눌러서 금방 했던 것처럼 여기 bearer 지우고 붙여넣기 요것만 한 칸 띄고 요것만 하시면 되고 나머지는 없습니다. 오케이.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구글 시트 눌러주시고 계정 연동하신 다음에 처음에 선택했던 그 블로그, 처음에 선택했던 구글 시트 이름을 넣어 주셔야겠죠. 요거죠. 요거죠. 요거. 그 다음에 해시 노드 한번 다시 클릭해서 선택 한번 해주시고 화면 내리셔서 확인을 해보면 그대로 냅두시면 됩니다. 상태 publish로 업데이트 해라 이런 내용입니다. 오케이. 자, 여기까지 하셨으면 일단 저장을 눌러 주세요. 자, 그러면은 한번 시작을 해볼까요? 여기 런 하나씩 이렇게 가죠. 이렇게 이거가 지나가는데 시간이 좀 걸립니다. 그래서 네, 이렇게 계속 이렇게 실행이 되고 있죠.
이게 반복자다 보니까 계속 이렇게 반복을 하고 있는 겁니다. 이렇게 왔다리 갔다리. 네, 완료가 되었습니다. 자, 잘 됐는지 보려면 hashnode.com에 접속하셔서 하단으로 내면 블로그 여기 대시보드 눌러 주시고요. 그리고 Article and Draft를 눌러서 여기 글이 있죠. 이걸 클릭하시면 짜잔 하고 글이 나옵니다. 이렇게 이렇게. 네, 너무 잘 작성이 됐죠. 그래서 이런 식으로 이 자동화를 설정을 해서 구글 시트에다가 주제만 적어 놓으면 완료가 된 후에 publish 그리고 공개 날짜까지 업데이트가 되는 자동화입니다. 자, 잘 따라 하셔서 이 블로그를 자동화 해 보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